자, 어떤 등대 불빛이 등대에서 4km 떨어진 지점까지 원을 그리며 바다를 비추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등대가 여기 이렇게 등대가 이렇게 있으면 4km 떨어진 여기까지 여기에 원을 그리면서 빛을 비춘대요. 여기가 4km가 되겠죠? 등대에서 동쪽으로 9km 떨어진 지점, 여기를 A라고 합니다. A 지점에 있는 배가 등대에서 서쪽으로 7km, 북쪽으로 8km 떨어진 B 지점을 향해서 간대요. 자, 그럼 이렇게 보자. 다 지워버리고 좌표 평면으로 이렇게 그려놓고 볼게. 계속 좌표가 나오니까. 자, 여기가 등대입니다. 원점이 등대라고 볼게요. 등대에서 동쪽으로 9니까 오른쪽으로 9만큼 떨어진 여기에 이제 A라는 지점이 있는 거고요. 서쪽으로 7, 그 왼쪽으로 치니까 마이너스 7일 거고, 북쪽으로 8이니까 위쪽으로 8만큼 떨어진 요 점. 요 점은 B지점이라 한다는 거고, 요 A점에서 B지점으로 배가 이렇게 가고 있는 거죠. 이렇게 가고 있는 겁니다. 이때 등대에서 이 배를 볼 수 있는지 말해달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A, B를 연결한 이 직선이랑 등대 4km까지 빛을 밝힐 수 있다고 했잖아요. 비춘다고 했잖아. 그럼 이 4km 안에 들어오니 안 들어오니라는 거야. 다시 말하면 등대에서 빛을 쐈는데 이게 4km인데 만약에 이렇게 됐어. 4km가. 그러면 등대 불빛이 비춰 안 비춰? 안 비치겠죠? 등대에서 배를 볼 수가 없겠죠. 만약에 빛을 쐈는데 이게 4km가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요 지나가는 순간에 배가 보일 거 아니야. 결론은 뭐야? 원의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4인 원이 있고 그 원이랑 이 파란 직선, 다시 말하면 9,0과 마이너스 7,8을 지나는 직선이랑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 얘기해 달라는 거죠. 만난다면 볼 수 있는 거고 안 만난다면 못 본다는 뜻이 되네. 자, 그러면 기울기 구해볼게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이거 기울기 이렇게 구하셔도 되죠? x끼리 뺀 값, 9에서 마이너스 7을 뺍니다. 분의 0에서 8을 뺀 값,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16분의 마이너스 8이니까요. 마이너스 2분의 1. 자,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9,0을 지나요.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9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 자, 요거 정리하면, 전개해 주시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9가 되고요. 왼쪽으로 다 넘기고 2를 곱합니다. x 플러스 2y 마이너스 9는 0 됐죠? 다음 직선에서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가 4보다 어떤지 한번 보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쓰시면 제곱 제곱 더해서 루트. 자, 대입합니다. 그럼 9 되겠죠? 자, 얘는요 5분의 9 루트 5가 돼요. 자, 이게 4보다 큰지 작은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
생각해 볼게요. 일단 이 9를 안으로 넣습니다. 그러면 5분의 9 제곱하면 81이죠? 5를 곱하면 405죠? 루트 405. 자, 생각해봐. 405라는 숫자는 20을 제곱한 것보단 크겠지. 20제곱하면 400이니까. 21 제곱보단 작죠. 다시 말하면 루트 405는 루트 20이랑 루트 21 사이에 있어. 루트 405는 20보다는 크고 21보다는 작은 숫자가 될 거라고. 그거를 5로 나눈 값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5로 나누면 몇이야? 4점 몇이죠? 그럼 4보다 조금 큰 거지? 다시 말하면 원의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4보다 조금 더 큰 거야. 그러면 이렇게 안 만나는 형태겠죠. 결론, 불빛을 볼 수가 없습니다. 배를 볼 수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예요.